네, 지난번에 왔을 때는 비가 많이 와서 제대로 피칭을 못했는데요. 오늘 제대로 피칭을 했습니다. 비도 안 오고 완전 땅도 이렇게 바짝 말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원래 저기 빨간 밑에 딱, 딱 쳤어야 되는데 저기는 좀 그래서 차를 못 대서. 아스가르, 노르디스크 아스가르드 십이 점 육인데요. 어, 두 번째 피칭이고 혼자 해서 각이 많이 좀 여기 울고 너무 팽팽하거나 혹은 너무 이렇게 안 팽팽하거나 너무 설렁하거나 그래요. 좀 많이 죽었어요. 오늘도 역시 테슬라를 타고 왔고요. 사람이 없어서 좋습니다. 아, 이 단풍나무 보세요. 진짜 저런 데 치고 싶긴 한데 이 천고가 낮아서 걸릴 것 같아서 텐트가. 아, 이제 오늘은 코로나 난로를 펴볼 거예요. 그래서 혼자 그 난로로 견딜 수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려고 혼자 솔캠을 왔어요. 내일 아침에 또 일곱 시쯤에 또 들어가야 되는데 아침에 지금 시간 또 일곱 시입니다.
와, 너무 만족스러운 텐트예요. 치면 칠수록 만족스럽습니다. 여기가 왜 우는지를 모르겠어요. 팽팽한데 바닥도 위에도 다 팽팽한데 왜 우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노르디스크 아스가르드 순정팩을 사용했거든요. 오늘 이 순정팩을 사용했는데 어, 박을만 합니다. 말이 많은 팩인데 어, 개인적으로는 박을만 해요. 아, 여기가 이렇게 비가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예, 여기가 왜 울지? 당체 왜 우는지를 모르겠네. 실내를 한번 가볼까요? 실내는 아직 아무것도 설치를 안 했지만 이렇게 실내에 어, 가을을 흘렸네요, 제가. 네. 그래서 텐트는 여기 가운데 놓고 저 위에 이산화탄소 나가는 구멍도 있으니까 괜찮겠죠? 네. 이제 실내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려고 누웠어요. 코로나 육육일칠이라고, 십칠은 십칠 년도를 뜻하고요. 육육은 이제 모델명인데 용량. 코로나에서 그 옴니, 우리나라 옴니, 그 아, 옴니가 아니라 도요토미, 도요토미 옴니 같은 그런 사이즈고요. 이게 바바파파 수면등인데 너무 되게 밝네요. 아무튼 지금 공간이 이렇게, 이게 십이 점 육인데 저게 이제 바람 나가는 구멍이 있고, 아, 그 이산화탄소. 그래서 이 난로 하나로 지금 불을 거의 제일 약하게 해놨는데 되게 훈훈해요. 안에는 지금 제가 다 벗고 잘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훈훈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인생의 솔캠의 첫, 첫 번째 날인데 되게 훈훈하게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미니멀하게 왔어요. 로우 테이블 하나에 쉘, shelf 컨테이너 하나, 그리고 로우 체어 하나, 그리고 cot 하나, 난로 하나. 내일 아침에, 지금 새벽 한 시인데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철수를 해야 되는데 아침에 일곱 시 철수를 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죠? 일어날 수 있겠죠? 바바바가 잘 안 보여요, 밤이라. 침낭은 반고, 반고 침낭이에요. 반고. 반고의 그 파란색 침낭인데 그 한겨울에 밖에서 자도 될 만큼, 비밖에도 될 만큼 굉장히 좋은 침낭이고요. 혹시나 모를 일산화탄소 중독, 그래서 여기 좀 열어놨는데 밖이 보여요. 그리고 저기 저게 일산화탄소 그 측정기거든요. 저것도 있고 죽진 않겠죠. 그리고 저기 스노피크 저기 팟에다가 물도 넣어서 좀 수증기 좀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번 자보겠습니다. 네, 아침입니다. 지금 새벽 일곱 시쯤 됐는데요. 일곱 시 좀 안 됐는데, 예, 잘 잤습니다. 아까 화장실 다녀올 때는 해가 좀 덜, 덜 떠서 되게 예뻤는데 하늘이 한 오 분 사이에 해가 떴어요. 노르디스크에서 굉장히 잘 잤습니다. 올 겨울에 장박을 한번 해볼까. 여기다 텐트를 쳐놓고 출퇴근을 하는 거죠. 여기서 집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 코로나 텐트가, 나 코로나 이 난로가 진짜, 어, 진짜 기가 막히게 따뜻했어요. 근데 이거보다 이게 조금 냄새가 그래도 없진 않아요. 냄새가 파세코나 이런 거에 비해서 냄새가 확실히 없는 편인데 그래도 냄새가 없진 않아서 조금 그게 답답해서 저기 창문을 열어놓고 잤는데 그래서 괜찮긴 한데 어쨌든 냄새 빼고는 진짜 최고입니다. 그리고 코트에서 잤는데 콜맨 코트거든요. 어, 콜맨 코트인데 이거 방구 침낭이고, 근데 이 밑에 바닥이 혹시나 이 다리 때문에 찢어질지 몰라서 이렇게 매트를 하나 깔았어요. 더 이불을. 근데 코, 콜맨 코트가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텐션이 세 보이긴 했, 되게 세 보였는데 그렇게 안 셉니다.
이거 그 비계는 여기 로우 체어에 그 끼는 목 쿠션을 비계로 하는데 얘도 너무 푹신푹신하니까 어, 이 비어도 이게 그냥 푹 내려가서 그냥 없, 없는 거랑 마찬가지가 돼요. 콜맨. 어, 아, 여기가 아, 이렇게 젖었네요. 살짝. 음, 제가 좀 덥긴 했는데 제가 땀을 흘리진 않았는데 밑에가 차갑고 위에가 뜨거워서 그랬나? 근데 텐트 자체에는 결로가, 네, 결로가 생긴 곳은 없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시간이 잘 안 보이네요. 여섯 시 오십칠 분인데요. 이렇게 되게 굉장히 이게 이런 걸 바로 미니멀 캠이라고 하겠죠? 아주 미니멀하게 물, 그러니까 제가 다섯 시쯤에 와가지고 저녁도 집에서 다 먹고 오고, 그래서 여기 와서는 물만 먹고 블로그하고 커피 한 잔 먹고 뭐 그냥 그러다가 캠핑장 오면 되게 잠이 잘 와요. 뭐 하는 거 없는데 텐트 치는 게 어려운지 이제 걷는 것도 또 영상으로 또 확인 한번 해주세요. 코트의 결로 때문인지 코트와 여기 침낭 바깥 부분에 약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젖어서 지금 철수하기 전에 한 십 분 정도만 말려주려고 하는데 침낭은 이미 다 마른 것 같고요. 거꾸로 매달아놔서 코트는 이제 좀만 마르면 될 것 같아요. 밖은 이런 풍경입니다. 단풍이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제 집에 갑니다. 쓰레기는 당연히 갖고 갑니다. 자, 원래 왔을 때보다 더 깨끗이 치우고 갑니다. 아, 요즘도 캠핑장에 진상들이 많은데요. 그 진상 중에 한 명이 뭐냐면 이렇게 그냥, 그냥 바닥에다가 불 피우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이거는 어느 캠핑장에서도 금지거든요. 꼭 화롯대 위에서만 불을 피워야 되는데 이렇게 바닥에 불을 피워요. 아, 진짜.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것도 조금 제가 좀 담아 쓰레기통에 버리고 갑니다. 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진상님들 계시면 꼭 불은 화롯대에서 피워주세요. 이 진상들아. 그 와중에 테슬라는 너무 이쁘네요.